네, 중국과 가까운 서산시가 중국 항로를 개설하고 관광객 유치에 나서는 등 중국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정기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는 이천십육 년 초 완공 계획인 서산 대산항 여객터미널의 기초 파일 굴착이 한창입니다. 여객터미널의 부잔교까지 모두 건설되면 중국 산둥성 룡옌항과 주 두세 차례 정기 여객선 항로가 개설됩니다. 물동량도 올해 칠만 티유에 이르는 등 연 십오 퍼센트씩 증가하는 추세에 맞춰 현재 네 개 있는 부두도 이천이십 년까지 두 배 가까이 증설됩니다.
늘어나는 부두와 함께 중국과 인적, 물적 교류가 확대되어서 서해안 시대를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
최근 대산항 국제포럼을 열고 선주들에게 대산항을 알린 서산시는 간판에 중국어 병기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취향에 맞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지금 챙겨나가고 있고요. 또 세계 테마파크라든가 이 주변의 볼거리라든가 즐길거리 이런 것도 지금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 서산시청 직원 삼십 명도 벌써 일 년 넘게 중국어를 배우는 등 중국을 향한 마케팅 준비가 한창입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에게 서산시 관광지와 특산물을 중국어로 소개하고 싶어서 아, 중국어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중국 산둥반도까지 삼백삼십구 킬로미터 국내 최단거리 대산항 기능이 강화되면서 중국 특수를 향한 서산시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기용입니다.